오늘은 고대하고 고대하던 라테르라는 치즈 디저트 전문점 방문기를 소개한다. 이곳 디저트는 홋카이도산 명품 치즈를 사용하는데 그 어디서도 쉽게 맛볼 수 없는 특별한 맛을 경험할 수 있다. 제일 먼저 소개할 것은 치즈 퐁듀 케이크인데 홋카이도산 마스카르포네와 생크림, 연유를 사용해서 부드럽고 진한 맛을 내며 치즈케이크 속에는 크림이 숨어 있어 달콤한 치즈 퐁듀를 먹는 듯하다. 저지밀크는 호밀가루를 사용하여 바삭한 식감의 사브레로 만든 것으로 진한 맛의 저지우유로 만든 소스가 샌드 안에서 녹아내린다. 딸기 초콜릿 사브레는 후쿠오카산 딸기와 크림을 듬뿍 넣어서 상큼 달콤하고 바삭한 초콜릿 사프레로 샌드했는데 완전 차원이 다른 기막힌 맛이다. 버터앤드 치즈 크림은 5가지 종류가 있는데 코코넛 오일의 상쾌한 뒷맛이 매력적이고 사브레는 버터크림과 환상적으로 어울린다. 첫 번째, 말차 흑천석은 일본쌀 흑천석과 말차를 조합한 것인데 기분 좋은 쌉싸름한 맛과 향이 특징이다. 사각사각 사과가 씹히는 아카시아 꿀과 사과 샌드. 진한 풍미와 향이 고급스런 백도와 화이트 초콜릿 샌드. 새콤하고 달콤달콤한 루바브와 머루 샌드. 쌉싸름한 초콜릿 식감의 생초콜릿과 초코칩 샌드. 이렇듯 5종류의 버터치즈 샌드는 놀랍도록 고급진 맛과 풍부한 풍미를 지니고 있다. 더블크림 버터치즈 샌드는 가장 인기 있는 플레인 타입으로 크림치즈에 마스카르포네가 어우러져 깊이 있는 부드러운 달콤함에 중독된다. 이 코너는 더블크림 치즈가 포함된 세트 상품인데 2주간 상온 보관이 가능하고 여러 종류의 크림치즈 샌드가 매우 고급스럽게 포장되어 있어서 선물 세트로도 좋은 아이템이 된다. 겨울 한정으로 판매하는 피너츠 선물 세트는 귀여운 스누피 그림이 호기심을 자극한다. 이 밖에도 까망베르, 딸기 말차, 체다치즈 사과 등 다양한 치즈 샌드가 있는데 하나같이 고소하고 고급진 맛이다. 이곳 디저트는 하나하나 모든 포장이 매우 고급스럽고 퀄리티 대비 가격이 비싼 편은 아니어서 꼭 한번 경험해보는 것을 강추한다. 벌꿀 바움쿠헨은 촉촉하고 폭신폭신하며 깜짝 놀랄 만큼 달콤한 맛이다. 허니베어는 꿀을 원재료로 만든 마들렌인데 특이하게 귀여운 곰 모양을 하고 있어 시선을 집중시킨다. 곰 마들렌 속에는 꿀 젤리가 들었고 달콤한 향기와 꿀맛 때문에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다. 귀여운 곰 모양의 캔 속에는 5개의 곰 마들렌이 들었는데 선물 상품으로도 손색이 없다.
이상으로 치즈 디저트의 명가 라테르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